안녕하세요. 최근 개정된 호주 이민법과 앞으로 바뀌게 될 동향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변호사 배혁수입니다. 호주 멜번에서 비자플랜이란 이민 전문 법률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도 주식회사 비자플랜이란 이름으로 법인을 설립해서 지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비자플랜은 한국 외교부 해외 알선업체로 정식 등록된 곳 중 하나입니다. 가장 처음 말씀드릴 비자는 사팔이 비자입니다. 사팔이 비자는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고 영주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많이 이용되는 비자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살펴볼 것은 사팔이 비자의 특성입니다. 사팔이 비자는 에스비에스로 일컬어지는 Standard Business Sponsorship과 Nomination, 비자 어플리케이션이 총 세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용주의 스폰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직종에 따라 비자의 최대 발급 기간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직종이 단기 부족 직업군에 속해 있다면 최대 이 년의 비자가 발급이 됩니다. 중장기 부족 직업군에 속해 있다면 최대 사 년까지 비자가 발급이 되고 추후에 일팔육 이엔에스 영주 비자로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사팔이 비자의 핵심 조건 중 하나는 동일한 직종 혹은 관련된 분야에서의 이 년간의 근무 경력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근무 경력은 동일한 레벨의 직종에서 쌓은 경력입니다. 예를 들어 셰프로 사팔이 비자 신청이 들어가는데 그전 경력이 스킬 레벨이 낮은 쿡이었다면 이 년 경력을 사실상 충족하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폴리시 매뉴얼이라고 해서 이민성의 법안을 해석하는데 사용하는 가이드라인을 보면 이 년 경력은 풀타임으로 쌓았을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유심히 봐야 할 부분은 예상한다라는 표현이고 풀타임 경력이 아니더라도 이 년 경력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력을 계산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이 년의 경력의 시작점은 관련된 일을 시작한 날짜로부터 계산이 되고 계산이 끊기는 날짜는 비자 신청이 접수된 날짜가 아니라 Time of Decision이라고 하여 심사가 이루어지는 시점입니다. 사팔이 비자를 신청하고 심사가 사 개월의 시간이 걸렸다면 사 개월이 흐른 시점까지 경력을 카운트하는 것이기 때문에 혹시 이 년 경력을 완전히 채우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을 인지하고 전략적으로 잘 활용을 해야 합니다. 그 외의 자격 조건은 영어 점수입니다. 직종이 단기 부족 직업군에 있다면 아이엘츠를 기준으로 오 점 영 오버롤이 필요하고 중장기 직업군이라면 아이엘츠의 각 항목에서 오 점 영 이상을 기록해야 합니다. 영어권 국가에서 공부한 기간에 따라 아이엘츠 점수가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사팔이 비자는 그 자리에 호주 현지인을 채용할 수 없었음을 증빙하는 목적으로 광고를 해야 하는데 한국, 베트남, 싱가포르 등의 국적을 소지하고 있다면 광고를 해야 할 법적인 의무는 없습니다.
최근 호주 국방산업에 입찰해서 최종 후보로까지 오른 하나 디펜스와 멜번 노스 이스트 링크의 메이저 사회 기반 시설 공사의 수주를 따낸 지에스건설을 포함해 종사하는 분야가 기재된 분야에 있다면 팔오팔 비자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비자를 신청하기 위해선 기재된 분야에서 일을 하고 그 능력이 특출남을 인정받아 호주에서 일을 하게 될 경우 연봉 십오만 삼천육백 불 이상을 받을 수 있음을 증빙해야 합니다. 다양한 서류를 통해 증빙을 할 수 있고 이 조건만 맞춘다고 하면 비교적 초청이 쉽게 나오는 편입니다. 혹시 자격이 충족할까 망설여진다면 일단 신청을 먼저 한번 하고 초청을 받는다면 전문가와 보다 깊은 상담을 받는 게 좋지 않나란 생각이 듭니다. 사구일 비자와 사구사 비자는 regional 비자입니다. Regional, 즉 지방이라 하면 이민법상 브리즈번, 골드코스트, 멜번, 퍼스와 시드니를 제외한 모든 지역입니다. 이러한 지방에 거주를 하며 일을 해야 한다는 전제에 고려해 볼 만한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선택폭이 넓어진 직업군입니다. 사구일 비자를 고려해 볼 수 있는 직종은 총 오백사 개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모든 직종이 사구일을 신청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정부가 nomination을 발급할 수 있는 직종이 오백사 개란 말이고 주의 내부 사정에 맞춰 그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리스트입니다. 다양한 직업군이란 장점은 사구사 비자에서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사구사 비자는 개별적인 직업 리스트가 있으며 총 육백오십 개의 직종에 신청 자격이 주어집니다. 두 비자 모두 공통적으로 Positive Skills Assessment, 즉 관련 직종에 대해 기술 심사를 받아야 합니다. 영어 점수는 아이엘츠 기준으로 각 항목에서 육 점 영 이상을 받아 Competent English를 충족해야 합니다. 나이는 만 나이로 사십오 세 이하여야 합니다. 사십오 세 이상이라면 기술을 기반으로 한 이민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봐도 될 정도로 예외적인 상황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사구일 사구사 비자의 단점이라고 하면 상당 기간 동안 비자를 소지한 모든 가족이 반드시 지방에 거주를 해야 한다는 조건입니다. 일을 하게 되더라도 지방 지역에서 해야 하고 학업을 이수하게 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추후 일구일 영주 비자를 신청해서 발급이 되더라도 지방 지역에 계속해서 거주를 해야 한다는 조건이 적용됩니다. 특이하게 사구일 사구사 비자는 one fail and all fail 기준이 적용됩니다. 이는 건강 및 범죄 경력의 사유로 한 명이라도 비자가 거절될 시 모든 비자 신청자가 비자가 거절이 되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런 제한과 특수적인 요건도 있지만 메디케어 혜택을 미리 받을 수 있다는 등의 이점도 존재합니다. 많은 분들이 사구일 비자를 고려하는 장점 중 가장 큰 장점은 초청장을 신청하는 단계에서 추가 점수 십오 점을 부여받기 때문입니다.
다른 신청자와의 경쟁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야만 발급이 되는 초청장의 단계에서 십오 점은 매우 큰 점수입니다. 사구일 비자는 주정부 nomination 혹은 지방에 거주하는 가족 중에서 시민권자 혹은 영주권자가 스폰서를 해줘야 합니다. 가능한 가족의 기준은 나와 있는 대로 형제지간, 삼촌지간, 사촌 및 조카지간 등이 됩니다. 사구일 비자가 기술에 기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특정한 주에서는 자영업을 운영하는 조건으로도 발급이 됩니다. 에스비오, Small Business Owners Stream이라고 해서 직업군에 명시된 직종이 아니라 말 그대로 스몰 비즈니스를 지방에서 운영했을 때 고려가 가능한 비자이고 최근 퀸즐랜드와 타즈메니아에서 도입된 사례가 있습니다. 사구일 에스비오 stream은 열려있는 기간이 비교적 짧은 편이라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을 미리 충족해서 준비하고 있다가 오픈했을 때 바로 신청을 해야 할 정도로 신청 기간이 짧습니다. 사구사 비자의 자격 조건은 관련 분야에서의 풀타임 경력이 삼 년 이상이어야 하고 지급받게 될 보수에 대해서도 그 지역의 관련 기관으로부터 검증을 받아야 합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다양한 직종이 신청이 가능하기에 기술심사, 아이엘츠 육 점 영, 그리고 삼 년 경력이 있다면 고려해볼 만한 충분한 이점이 있는 비자라고 생각합니다. 일구일 비자는 전에 가볍게 말씀을 드렸지만 모든 가족이 지방에 계속해서 거주를 해야 하고 주 비자 신청자는 최소 세 번의 회계 연도에서 오만 삼천구백 불 이상의 소득을 신고해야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현재 이민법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부터는 앞으로 호주 이민법이 어떻게 바뀔지에 대한 저의 주관적인 의견을 담아봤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 과연 호주 정부가 이민자를 받음으로써 그게 호주 경제에 기여가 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민을 통한 경제적 이득은 비자 신청비, 그 사람들이 경제적인 활동을 함으로써 추가적인 세금 등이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지출은 이민자들이 신청하는 복지비, 인구가 몰림으로써 발생하는 인프라 부족 현상에 대한 사회적 비용 등이 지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제적인 소득과 지출을 일일이 다 따져봤을 때 전체적인 이민의 경제적인 기여도는 영 퍼센트에 가깝다고 보는 의견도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아이엠에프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호주 경제에 이민이 기여하, 기여하는 정도는 많아야 일 퍼센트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러한 의견을 반박하는 입장에서는 이민의 이득은 눈에 보이는 지표보다 복잡하고 장기적으로 내재되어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예를 들어 높아진 노동 생산성, 부족한 기술력 제공, 젊어지는 인구, 혁신 등 보다 광범위한 관점에서 측정이 돼야 한다는 의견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호주 이민 정책을 보면 부족한 부분도 많았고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개선이 되어 호주 이민이라는 산업을 경제적인 성장과 직접적인 연관을 지을 수 있다는 가정하에 Migration Council of Australia는 이천오십 년에 이민의 경제 기여도는 대략 오 점 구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이라 전망을 했습니다.
호주 이민법은 계속해서 다듬어질 것이고 앞으로 큰 변화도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최근 일어난 이민법의 큰 변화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천십팔 년 삼월 공식 폐지된 사오칠 비자입니다. 사오칠 비자는 고용주 스폰서 비자로 지금 사팔이 비자보다 자격 조건이 현저히 낮았고 발급되는 수 또한 훨씬 많았습니다. 나쁜 고용주들은 악용하는 사례도 많았고 오랫동안 이민을 준비했던 분들도 사오칠 비자가 막히면서 한국으로 돌아간 분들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술 이민을 신청하기 위한 영어 점수가 높아졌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술을 통한 장기적인 비자를 고려해보기 위해선 아이엘츠를 기준으로 각 항목에서 육 점 영 이상은 받아야 기본 자격을 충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술 이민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걸 반영하는 글로벌 탤런트 비자입니다. 호주에 유학을 왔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서 학교를 다니고 취업을 해서 영주권을 받는 경로가 대부분이었다면 앞으로는 교육을 다 마치고 본인의 커리어에서 피크에 도달한 인구를 외국에서 직접 모집하는 추세를 띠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조심스레 해봅니다. 네 번째는 이민자들의 정착을 지방지역에 도모하려는 정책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사구일 사구사 비자가 도입이 되었습니다. 추후에 신청하게 될 일구일 비자의 컨디션 또한 고려해 볼 때 지방지역에 일시적으로 잠깐 정착을 하는 게 아니라 영구적인 정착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든 비자이고, 이러한 지방지역 이민 도모 정책은 앞으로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과거에는 이민성이 독단적으로 비자를 발급하는 경우가 많았다면 최근 들어서는 주정부의 의견, 즉 각 주의 내부적인 경제 상황이라든지 노동 상황을 반영한 이민 정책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추세는 앞으로 계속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동결되긴 했지만 그전 기간의 그래프를 보시면 호주 이민 정책의 방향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황색 줄은 보면 Skilled Independent, 즉 일팔구 비자입니다. 단순히 이민성의 고려하에 발급을 하는 대표적인 비자이고 이천십구 년 회계연도에 사만 오천 개가 발급된 것에 비해서 이천이십일 년 오천 개로 줄어든 게 눈에 띕니다. 마찬가지로 파란색 줄 Employer Sponsored도 오만 개에서 이만 개까지 반 이상 줄어든 것도 눈여겨볼 점입니다. 그에 반해서 글로벌 탤런트 비자는 계속해서 발급수를 늘려가는 추세이고 Skilled Regional 비자 또한 이천이십 년도에 주춤하긴 했지만 코로나가 끝나면 다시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해봅니다. 우리 삶에 매우 큰 영향을 준 코로나 바이러스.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호주는 국경을 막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민자가 유입되는 수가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이민자 수가 많이 줄어드니 호주 사회의 곳곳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 가장 눈에 띄는 문제로는 노동력 부족 현상입니다. 지금 많은 사업체들은 사람들을 구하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고 문제는 매우 심각합니다. 특히 요식업계는 문을 닫아야 할 정도로 일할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이러한 심각성을 인지하고 호주 정부는 피엠에스오엘이라고 하는 직종군을, 기-, 직종군을 긴급히 발표했습니다.
피엠에스오엘을 보시면 accountant나 셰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직종에 기재가 되면 혜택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고용주 스폰서 비자를 신청을 할 때 우선순위가 부여되어 심사기간이 현저히 짧아집니다. 두 번째는 임시 비자 소지자라 할지라도 입국 허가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호주가 국경을 닫으면서 이민자 수가 많이 줄어든 것을 이 그래프가 명확히 말해줍니다. 이천팔 년부터 나오지만 그 전에도 대략 일 년에 십오만 장의 영주권을 계획했고 그 정도 선에서 영주권을 발급했습니다. 코로나가 발급하고 국경을 닫으면서 이민자의 수는 매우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일 년 동안 칠만 이천 명의 이민자 수가 감소했고 마이너스 수치는 천구백사십육 년 이후 호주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러한 마이너스 수치는 내년까지 지속될 것으로 보는 의견이 전반적이고 그 이후부터는 살짝 플러스로 들어섰다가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에는 이십만 명으로 다시 늘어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인구 증가 추세가 탄력을 잃었는데 한순간에 이십만 명으로 회복을 한다는 게 과연 가능할지 현실적으로 의심스럽긴 하지만 이십만 명을 맞추기 위해서 파격적인 이민 정책을 펼치지 않을까라는 의문도 생깁니다. 이번 프레젠테이션의 마지막 부분, 부족 직업군에 대한 예측을 좀 더 깊게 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부족 직업군의 리스트가 발표된 과정을 보면 어떻게 그런 결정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았습니다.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직종도 꽤나 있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 칠월 호주 연방정부는 엔에스씨, National Skills Commission이라는 정부 산하기관을 설립했습니다. 직업군에 대한 미래 예측은 이민성뿐만 아니라 다른 정부기관 또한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엔에스씨가 발표한 리포트는 부족 상황을 자세히 분석했고 미래 수요가 높은 직종들을 처음 나열해봤습니다. 보시면 Future Demand가 스트롱으로서 미래에 관련 직업군에 대한 부족도가 제일 높은 직종들입니다. 하이라이트된 부분은 한국분들이 관심 있게 보실 직종군들인데 피엠에스오엘에도 포함된 회계, 용접, 간호사, childcare manager뿐만 아니라 childcare worker 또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셰프보다 기술 레벨이 낮은 cook, pastry cook도 포함되었다는 점입니다. 다만 연방정부의 일부이고 이민성 또한 연방정부 산하기관이니 앞으로 기술 이민에 대한 이민정책에 크게 반영이 되지 않을까 예측해봅니다. 제가 준비한 슬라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생각보다 길어졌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의 웹사이트에 오시면 초청장 발급 현황이라든지 새로운 이민법 개정안 등 유용한 정보를 계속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종종 들리셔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